백여사 good morning. 어, 어제 새로 이사한 컨텐터. 여기 이제 큰 집, 뭐 아파트 수십억짜리도 안 부럽고 자연과 함께 술 담배 끊은 지도 어느덧 팔 개월. 어, 내가 마당 다 쓸고 이제 아침 먹으려고 이제 압력밥솥에 밥 해놓고. 아주 좋아. 어, 뭐 공기 좋지, 물 좋지. 내 건강은 이제 거의 뭐 회복 단계고, 내가 이제 관리 다 하려면 한 백 세까지는 살아야지. 예수님 믿고 어, 천국 가야지. 어, 여기는 이제 친구들 오면 여기 이제 잘방, 여기 브이아이피에서 딱 이렇게 준비해놨 침대하고, 어, 하룻밤 묵고 뭐 이틀밤을 묵든 삼일밤을 묵든. 저기는 이제 본부서, 내가 관리하고 있는 본부서. 어, 이렇게 이제 낙엽도 이렇게 밟으면서 자연과 함께 아름다운 이 단양 소선암 계곡에서 오늘도 어, 하루 일과를 시작하네. 어제 너무 피곤했나 오늘 모처럼 늦잠을 자고, 하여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고 건강하고 이상 끝.